음. 일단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이면서 어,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내가 아직 안 썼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프엑스와 n이 같아진다는 저 방정식에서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르게 실근을 세 개 갖는다고 하고 있거든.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어, 그런 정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어, 일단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가 그래도 꽤 있는 상태야. 최고차항 계수도 준 상태고요. 그래서 일 엑스 세제곱 블라 블라로 출발하는데 근데 에프엑스가 기함수래. 분명히 삼차함수니까 다항함수고 다항함수 중에 기함수인 애들 특징이 뭐였어? 홀수차항밖에 없는 거. 그치? 기함수가 다항함수로 제시가 되어 있을 때에 짝수차항이 없어. 상수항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애초에 그냥 바로 일 엑스의 세제곱 그리고 홀수만 남겨서 플러스 에이엑스라고 두고 출발해서 지금 전혀 문제가 없죠. 기함수니까. 자, 근데 쌤은 요 나 조건을 뭔가 식으로 풀어서 말하기보다 이걸 그래프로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해. 일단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면서 기함수? 대략 생각을 해봤을 때 원점에 대해 대칭이니까 영 콤마 영 지나야 되거든? 실제로 여기 영 집어넣어봐. 영 콤마 영 지나. 그러면서 전체적으로는 증가하는 꼴을 보이는 삼차함수이므로 대략 생김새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면서 뭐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치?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프엑스와 y는 에프이, 사실 얘는 상수함수 직선이잖아. 이 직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이 있대. 그러면서 에프이가 음수래. 어, 이라는 애가 여기 있으면 안 되나 봐. 에프이가 이렇게 양수 나오면 안 되고 에프이가 음수여야 하나 봐. 자, 근데 지금 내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얘가 에프이고 그럼 y는 에프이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 두 개 안 나오지. 세 개 나오지. 문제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 에프이라는 함수값이 음수이면서 그러면서 그 이를 기준으로 y는 에프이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에프엑스랑 둘이 교점이 딱 두 개만 생겨야 돼.
그러려면 에프 이가 어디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사실 이 극점이 바로 에프 이 나오는 지점인 거지. 그치? 여기가 정확하게 이여야만, 이런 거 안 되고 이런 거 안 되고 이 지점이 정확히 이여야 이, 에프 이를 지나는 상수함수 y는 에프 이를 그었을 때 그래야만 교점이 두 개 생기잖아. 여기 이에서 극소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거야. 나 조건을 분석을 해보자면 이에서 극소가 나와야 돼. 그래야만 진짜로 y는 에프 이 직선 그었을 때 교점 서로 다르게 두 개 이렇게 생기죠. 자, 그럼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 에프 프라임 이가 영 된다라고 봐도 되잖아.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어야 한다는 거야. 그치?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근데 우리가 에프엑스는 어느 정도 지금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f 미분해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라고 하고 x자리에 이를 대입해보면 얘는 뭐야 이게 십이 플러스 a가 영이어야 하는 거니까 어, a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됐니? 자, a가 마이너스 삼이야. 에? 뭔 소리야? 마이너스 십이야. 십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 완성되고 어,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였네요. 다시 한번 그냥 바로 갈까? 어차피 기함수니까 얘들아 그림 그리게 되면 원점에 대해 대칭이면서 극대 극소가 아이, 이걸 대칭처럼 안 생겼네. 이랑 마이너스 이에서 생겨야 돼. 이렇게.
십이 엑스 아니야?
십이 엑스, 십이 엑스. 어, A 자리에 넣은 거니까 십이 엑스. 이렇게. 근데 우리는 지금 문제에서 그래서 요 에프엑스랑 y는 n이라는 직선 그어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 나오게 한다면 그거는 지금 요런 그림이죠. y는 n이라는 직선이랑 에프엑스랑 연립해서 교점 세 개 생기려면. 그치? 그럼 이때 n의 범위를 알 수 있지. 우리 요 극대 극소의 좌표를 좀 살펴보면 되겠다. 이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십이, 팔 마이너스 이십사라서 마이너스 십육이거든요. 여기가 이, 마이너스 십육. 그럼 여러분들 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육일 수밖에 없어. 음. 왜냐면 원점에 대해 대칭이니까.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얘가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따라서 이 n이라는 문자는 마이너스 십육 초과 같으면 안 돼요. 그러면서 십육 미만이어야 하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는 서른한 개. 어, 서른한 개. 이쪽으로 열다섯, 저쪽으로 열다섯. 가운데 영. 그래서 십오, 십오, 영. 삼십일 개라고 볼 수 있겠네. 자, 육 번으로 또 바로 가봅시다. 여기다가 문제를 써가면서 보자. 자, 육 번. 아, 예. 식 좀 많이 써야 되려나? 쌤, 요거 얘들아 에프엑스 그림 그린 거는 좀 지울게. 오 번에서 이렇게 맨 마지막에 결국 n 값의 범위 구한 건 좀 지울게요. 그리고 육 번을 좀 당겨보자.
자, 육 번은 함수의 식은 다 줬어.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더하기 십 이라고 에프엑스를 줘놓고, 여러분들 지티는 구했지? 지티는 다 구했지? 확인해볼까? 지티가 뭐야? 절대값 에프엑스랑 t가 같아질 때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라고 봐도 되는데, 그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래. 자, 이 문제는 사실 단계가 두 단계죠. 일단 지티 찾아야 돼. 지티 찾아놓고 에이치티 찾아야 돼. 자, 지티 구하려고 지금부터 에프엑스 그래프 개형 그려보도록 합니다. 자, F 미분해서 증가 감소를 파악을 해보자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얘는 삼으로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서 인수분해 너무 잘 되죠. x 마이너스 플러스 먼저 쓸게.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래서 지금 f prime x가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이면서 x절편이 마이너스 일과 삼, 그렇게 된다면 에프엑스는 prime 이 도함수의 함수값이 양수면 에프엑스 증가, 도함수의 함수값이 음수면 에프엑스 감소, 그러다가 또 도함수의 함수값이 양수면 증가하는 에프엑스는 요런 꼴이야. 근데 극점들 그리고 약간 y절편 같은 거 알 수 있으면 더 좋다. 자, y절편은 뭐 십 나오겠네요. 일단 그런 점들을 좀 찾아보자. 여기에 영, 십이 있을 거고 y절편. 자, 이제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위에다가 마이너스 열심히 대입하면 플러스 구 플러스 십. 그래서 십구 빼기 사, 십오. 마이너스 일, 십오 되겠네. 그리고 극소는 지금 삼에서 나오니까 에프 삼을 연산을 해보자면 어, 뭐 이렇게 생겨서 제가 없어진다. 이십칠, 이십칠. 그리고 뒤에는 삼, 구, 이십칠 더하기 십으로 이게 삼, 마이너스 십칠 나오는데. 음. 자, 그걸 이제 에프엑스를 옮겨와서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해보자. 일단 일, 아니 마이너스 일, 십오. 쌤 일단 아이고 조금 더 위로 그려야겠다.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 십오. 그러면서 영, 십 지나고 삼, 마이너스 십칠. 자, 마이너스 십칠은 한참 한 이쯤 생기네요. 마이너스 십칠. 그래, 근데 어차피 우리 이거 절대값 씌워서 올릴 거야. 아이고, 한참 내려가야 돼.
완전 쫙 내려가서 이렇게. 자, 에프엑스가 한 요 정도 개형을 가진 삼 차 함수야. 근데 우리는 이 에프엑스 자체를 이용하기보다는 에프엑스한테 절대값 씌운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꺾어 올려야지, 그치? 개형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꺾어서 올리면 요렇게, 대신 여기는 십오. 그리고 내려갔다가 x절편을 찾으면 좋은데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제 다시 올라갈 때에 이게 마이너스 십칠이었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십칠까지 완전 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꼴을 보이지. 자, 노란색 그래프가 바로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야. 노란 그래프가 요 지점은 십칠. 이렇게. 그래서 절대값 그려놨으니까 이제 에프엑스 음수 나오는 거는 지울게요. 지워놓고 이렇게만 보자. 음. 자, 이제 지티 만들러 가자. 자, 지티. 지티라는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t라는 값은 얘를 말하는 거지, 그치? 얘들아, 만약에 t가 음수여봐. 여기다가 y는 t 만들어봐. 그러면 이 노란색 그래프랑 이 상수함수랑 교점 있어, 없어? 없어. 그치? t를 음수 쪽에다가 하는 순간 교점의 개수는 영 개야. t가 음수일 때 지티는 영이란 소리야. t가 음수일 때 지티는 개수 영, 교점의 개수 영 개. 이해될까? 자, 근데 만약에 t가 딱 영이어봐. t가 딱 영. 요 자리에 y는 t. 근데 그게 정확히 영이 된다면 t가 정확하게 영이면 교점의 개수 몇 개 생겨? 세 개 되지. 갑자기 뿅 세 개 되지. 됐어? 자, 그러다가 이제 조금 더 올라가기 시작해. 교점 여섯 개 생기죠. 근데 어디까지? 여기 직전까지는 계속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생긴다. 즉, t가 영보다 커지는데 십오 미만까지는 t가 영, 영 초가 십오 미만 그런 것까지는 교점의 개수를 여섯 개라 할 수 있죠. 지티가 지금 이렇게 생긴 함수인 거야. 그리고 t가 정확하게 십오가 된다면, 자, t가 정확하게 십오라서 t가 여기가 있어. y는 t. 근데 그게 딱 십오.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라고 할 수 있고, 조금 더, 더 해야겠네. 그리고 t가 십오를 넘어서서 십칠 미만까지는 그때는 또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 되는 거. 네 개.
제 기하책 좀 빌려갈 수 있을까요?
아, 어, 그래 그래. 여기에 문제 있을 거야.
제 시험지 아까 저기다 데스크에 내려놨는데
어, 나 내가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아직 못 봤어.
네.
어.
아, 못, 못 봤다는 소문이 있다는데 다른 애들.
어, 다른 애들 다 잘 못 봤어.
세
어, 너 세 개만 풀었어? 세 개까지 풀지 그랬어. 세 개까지 풀지 그랬어. 알았어. 아, 진짜 애들한테 말하면은 입소문이 빨라. 내가 기하 시험 문제 원래는 내가 중단원마다 테스트를 보잖아. 근데 기하는 요번에 내가 대단원으로 테스트를 냈거든. 그러니까 양이 왕창이잖아. 대단원이니까. 양이 왕창이고 그랬더니 공부를 잘하는 애들도 지금 커트라인 한 열다섯 명인데 그 교실에 열다섯 명이거든. 기하 수업이. 여기 꽉 차. 겨울에 히터 안 틀어도 돼. 더워. 인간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열다섯인데 학교에서 일, 이 등급 나오는 공부 잘하는 애들도 지금 전체적으로 컷 넘은 애가 한 세 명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열다섯 중에. 아, 양이 많고 그리고 대단원으로 내고 또 <laughs> 그랬더니 게다가 지금 걔네가 기하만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 수원이랑 막 같이 하다 보니까 공부를 많이 못한 것 같아. 지금 컷 넘는 애가 셋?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한 명한테 어, 애들 많이들 못 봤다고 얘기를 했더니 소문났네, 소문났어. 지금 바로 나한테 와서 물어보잖아. 소문났네. <laughs> 자, 다시 계속합니다. 어, t가 십오부터 십칠 사이에서는 교점 네 개인데 딱 십칠이 되는 순간 그때는 교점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지. y가 t, 근데 t가 십칠인 순간. 그래서 t가 십칠이 되면 교점의 개수 세 개. 그런데 이제 t가 십칠 넘어가면 t가 십칠 초과부터는 계속 이제 교점 두 개 나와요. 이게 지티야! 지금부터 지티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지티 그래프 그리고 아, 사실 지금 얘는 지티만 필요한 게 아니라 지티 마이너스 이가 필요해. 어떻게 표현을 하는 게 좋을지는 내가 아직 감을 안 잡았는데, 얘들아, 이걸 식으로 표현을 하려고 하면 너무 별로일 것 같거든. 그래서 나는 이걸 그래프로 좀 풀고 싶어. 아예 에이치티 역시 그래프로 좀 그리고 싶어서 지티 그림을 이렇게 일렬로 그릴게요. 자, 아, 지티를 이거 너무 이쪽으로 썼네. 좀 붙였을 거야. 자, 지티 그림 그리기 간다. 지티는요, t에 따라서 어떻게 생겼냐면 t가 영 미만일 때에는 계속 함수식이 영이야. 계속 영. 근데 딱 영이 되는 순간 갑자기 뿅 튀어서 삼.
삼. 그리고 t가 영 초과, 여기 어딘가에 십오가 있겠지? 영 초과 십오 미만까지는 교점의 개수가 여섯 개야. 그래서 여기 비워놓고 여섯 개 쭉 십오까지 여기도 비워놔. 이렇게. 근데 딱 십오가 되는 순간은 교점의 개수가 다섯 개야. 딱 십오가 되는 순간 여긴 또 색칠 다섯 개 교점의 개수. 그러다가 십오를 초과하면, 아, 조금 더 위로도 많이 그릴 걸 그랬나? 십오를 초과하면 교점 네 개 생기죠. 십오를 초과하면 교점 네 개, 네 개. 그래서 그게 어디까지 가냐면 십칠까지. 십칠까지는 그렇게 되는데, 근데 정확하게 십칠이 되는 순간은 또 교점이 세 개 생겨. 그러다가 이제 십칠 초과하면 교점이 두 개. 십칠 초과는 교점 두 개. 이렇게 생긴 게 지금 지티 그래프야. 자, 근데 에이치티가 어떻게 생겼어? 에이치티라는 함수는 지티에서 지티 마이너스 이를 빼라고 했어. 근데 이걸 그래프로 그린다는 게 얘들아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 쌤은 이걸 어떻게 그릴 거냐면, 어떻게 그릴 거냐면 지티랑 더하기 마이너스의 지티 마이너스 이 이렇다고 생각을 할 거야. 뒤에를 마이너스 연결을 플러스 연결로 바꾸면서 아예 마이너스 지티 마이너스 이를 따로 보려고. 자, 그리고 내가 지금부터 이만큼의 함수를 지 원 티라고 부를게요. 그러니까 에이치티는 즉 에이치티는 지티랑 지 원 티랑 더하는 거야. 내가 지금부터 지 원 티를 그릴 거거든. 자, 얘들아, 지 원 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 지 원 티는 지금 어떻게 생겼어? 지 티 마이너스 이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 붙은 거 보여? 요거지, 그치? 얘는 도형의 이동에 대한 의미로 보자면 그냥 기본적이었던 지티 그래프를 T축 방향으로, 그러니까 가로로 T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다음에 평행이동시켜. 그러면 여기까지 되지? 그래 놓고 X축에 대해서, 아니 그 T축 대칭, T축이라고 불러야지. T축에 대해서 대칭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이만큼 밀어! 그래놓고 T축 대칭 이렇게 내려. 그게 지 원 티야.
이게 될까? 자, 얘를 X축 방향으로 이 밀어. 그 다음 내려. 아니면 얘들아 T축 대칭 먼저 해도 되겠다. 대칭 먼저 하고 그 다음 이만큼 밀어도 되겠다. 이거는 지금 선후관계는 상관없는 것 같아. 그치? 대칭 먼저, 대칭 먼저 가자. 대칭 먼저 가자. 얘들아 지티가 이렇게 생겼으면 지 원 티 일단 대칭하면 여기 삼, 살살해 살살 살살. 어차피 걔 이게 좀 옮겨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육에서 십오까지는 이렇게 또, 그리고 오에서 색칠 살살 하세요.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오였고 마이너스 사에서는 또 쭉 연결해서 여기까지 연결. 그리고 십칠에서는 마이너스 삼, 색칠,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제 쭉 연결. 이거거든. 이게 지금 T축 대칭 시켜놓은 거? T축 대칭 시켜놓고, 근데 얘를 T축에 대해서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돼. 자, 이제 평행이동한 거 그린다. 쌤 파란, 아니 노란색으로 지 원 티 그려봅니다. 이 녀석을 지금부터, 아, 내가 잘하는 짓일까? 이만큼 옮긴다. <laughs> 이만큼 옮겨. 아, 잘하는 짓일까? 모르겠네. 자, 그럼 여기가 영이었는데 영 말고 이로 옮겨간다. 노란 애를. 아, 따로따로 그릴까? 지금 너무 갈등되는데. 하나의 좌표평면 위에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잘 확인해봐. 이만큼 살짝 옮겼어. 그래서 지 원 그래프는 이렇게 이만큼 옮겨. 그 다음에 이에서 오히려 삼의 색칠. 이에서 삼의 색칠. 그리고 이제 이를 지나가자마자 육부터 쭉 가서 어디까지냐면 이번엔 이만큼 옮겨서 십칠까지. 십칠 있는 라인에서 이렇게 빈 동그라미. <laughs> 어, 험난한 길을 가고 있죠. 근데 나는 식으로 푸는 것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자, 그 다음 원래는 십오에서 마이너스 오의 색칠이었는데 이제 십칠에서 마이너스 오의 색칠. 그치? 그리고 십오, 마이너스 사에부터 이렇게 빈 동그라미였는데 그 빈 동그라미가 십구까지 갑니다. 십구까지. 어. 평행이동 잘 한번 도전해보셔. 이렇게 십구까지 빈 동그라미 간다. 그래놓고 원래는 십칠 콤마 삼에 진하게 십칠 콤마 마이너스 삼에 진하게 동그라미였는데 그게 십구 콤마 마이너스 삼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십칠 마이너스 이에서 빈 동그라미였는데 그게 십구 마이너스 이로 빈 동그라미 쭉 이렇게 다. 아휴, 힘들다 힘들어. 노란 애가 지금 지 원이야. 노란 애가 어. 노란 애가 지 원티야. 그러니까 얘를 대칭시켜서 내린 다음에 이렇게 가로, 가로축 방향으로 양의 방향 플러스 이만큼 밀었어요. 일단 여기까지는 되니? 이해는 돼, 얘들아? 어, 디테일하게 옮기는 건 여러분들 그림 잘 그려봐. 알았지? 그림 잘 그려봐. 이게 지금 지 원티야. 자, 근데 우리는 에이치티를 구하는 게 목표거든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이치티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들 다 찾아서 더하래. 자, 이제 에이치티 갑니다. 자, 쌤 요거 잠깐 지울게, 얘들아. 예, 여기 지우고 에이치티를 내가 이제부터 밑에다가 그릴 거야. 그런데 의미 있는 점들마다 좀 찍어가면서 그림 그릴게요. 어, 음. 의미 있는 점들마다. 자, 어디가 의미 있냐면 지금 영도 어쨌든 의미 있고 이, 그리고 십오, 십칠, 십구가 의미가 있는 점들이지. 간다, 둘 더한다. 자, 노란 애랑 하얀 애 더할 거야. 노란 애랑 하얀 애. 어차피 영 미만에서는 둘 다 노란 것도 영, 하얀 것도 영. 그래서 둘 더해서 영. 지금 에이치티를 그려나가는 중이야. 이렇게? 어. 식으로 세우려니까 너무 싫어가지고 이렇게 갈게. 자, 그리고 딱 영에서는 얘들 어때? 딱 영에서는 하얀색은 삼, 노란 건 영. 하얀색 삼, 노란 거 영. 삼 더하기 영은 삼. 삼에다 찍어줘. 삼. 그치? 자, 이제 영과 이 사이 본다. 영과 이 사이에서 하얀색은 육! 영과 이 사이에서 하얀색은 육, 노란색은 영. 육 더하기 영은 육. 그래서 이렇게, 아, 씨, 이것도 칸 약간 늘릴까? 모르겠네. 이렇게. 영과 이 사이에서는 이렇게 돼요. 자, 이제 딱 이인 지점 봐봐. 딱 이. 딱 이인 지점. 하얀색은 육, 노란색은 마삼. 보여? 정확하게 이인 지점. 하얀색은 육, 노란색은 마이너스 삼. 둘 더해서 삼. 어, 이렇게 체크돼. 에이치티는. <laughs> 둘 더해서 이렇게 체크. 됐어, 됐어? 이해돼? 어, 흰색이랑 노란색을 그 군데군데마다 더하는 거야. 자, 이제 이부터 십오까지 본다. 이부터 십오까지. 보이세요? 흰색은 육, 노란색은 마이너스 육. 이부터 십오까지에서 흰색은 육, 노란색은 마이너스 육. 둘 더해서 영. 이부터 십오 사이에서.
이렇게. 이게 에이치티야. 자, 이제 계속 간다. 십오에서 어때? 십오에서는 흰색이 오! 근데 노란색은 마이너스 육. 십오에서 오 더하기 마이너스 육? 어, 이제 음수도 나오는구나. 마이너스 일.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일에서 십오, 일, 십칠. 마이너스 일. 됐나요? 그리고 십오에서 십칠 사이를 또 봅시다. 자, 십오에서 십칠 사이. 흰색은 사. 노란색은 마이너스 육. 사 더하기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서 그게 바로 십오에서 십칠 사이. 십오에서 십칠 사이. 이렇게. 자, 이제 십칠을 본다. 십칠에서 흰색은 삼, 노란색은 마이너스 오. 삼이랑 마이너스 오 더해서 마이너스 이. 와, 여기 색칠된다. 그러니까 십칠은 지금 아마 불연속점이 아닐 거야. 연속점으로 바뀔 것 같아. 됐어? 어, 이해돼? 지금 십칠은 색칠이 돼버렸어. 자, 이제 십칠에서 십구 사이 봅니다. 십칠에서 십구 사이. 흰색은 이, 노란색은 마이너스 사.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십칠 연속 됐어. 이렇게야. 됐음? 음. 그 다음 십구 되는 지점. 십구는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에 색칠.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렇게 색칠, 여기 이렇게 연결. 음. 그리고 십구 초과는 이 더하기, 아, 어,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로 영이네요. 십구 초과는 영. 와, 이게 에이치티야. 그러니까 지금 사실 지티는 불연속점만 생각한다면, 자, 지티의 불연속점 영 불연속이었고 지티는 십오에서 불연속이고 십칠에서 불연속이야. 근데 지원티는 불연속점이 이, 노란색 보면 이, 십칠, 십구 이렇게였어. 근데 걔네를 했더니 십칠은 지금 오히려 연속이 채워졌어. 됐어? 그럼 에이치티 입장에서는 불연속 지점이 어디냐면 영. 자, 이제 <laughs> 에이치티의 불연속 지점. 그 T는 현재 영에서 불연속이고요. 이에서도 불연속, 십오에서 불연속, 십구에서 불연속. 근데 십칠은 연속으로 채워져 버리는 저런 모양이 나오네. 쟤네를 다 더하래. 그럼 삼십사 더하기 삼십육, 삼십육, 오 번. 오 번에 이렇게 있다. 이해될까? 이해돼? 근데 내가 이거를 식으로 쓰고 싶진 않았어. 얘들아, 쌤 지금 어, A, 지티 만들고 그걸로 에이치티 만들 때 이거 식으로 쓰려면 다 이렇게 써야 돼. 지점마다. 이 지점들 하나하나. 영에서, 영에서 에이치티의 극한값, 뭐 이렇게 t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 우극한 따져가지고 둘이 같은지 보고 함수가 맞는지 보고 식으로 쓰는 것보다 이 그래프가 나을 것 같아요. 요 정도는 그리고 실제로 모의고사 나와도 이게 지금 레벨 이에 들어있는데 준킬러 이상은 돼. 어. 왜냐면 레벨 이 정도도 준킬러거든? 요 정도도 어, 충분히 어렵게 어렵게 느낄 수 있는 문항이에요. 일단 됐을까? 어, 그리고 이제 십칠, 아니 칠 번, 팔 번도 보자. 아니지, 칠 번만 보면 된다.